최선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주에 회장님도 오시고 회장님들 식사 재료만 100만 원 가까이 해서 재료 원가만 이게 세상에서 제일 비싼 김밥이에요.
아, 진짜로 여기에? 아, 어떡해, 어떡해. 대박!
음. 음. 음.
옷 너무 화사하세요, 두 분.
화사하게, 예, 스프링 느낌.
어머.
스프링. 자, 오늘 밉친소입니다. 밉친소. 막 친해진,
오늘부터 1일이야? 정확히 코너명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
아니 오늘부터 1일. 아니야, 아니 오늘부터 1일보다는 밉친소로 갈게. 왜냐면 인연이 특별하거든. 저희 엘리랑 같은 반이에요. 그리고 또 인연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번도 조동이 없거든요. 제 인생에 한 명도 조동이 없는데 이분 저랑 동기인데 조동인데 조리원에서 본 적은 없다. <laughs> 둘만 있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너무 감사하게도 초대를 해주셨고 정말 핫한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laughs> 우리 선우은숙 씨의 며느리, 어떤 이영하선배님의 며느리, 그리고 이상원의 아내, 소방차 아니고 <laughs> 이상원의 아내 최선정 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Let's go! 와, 근데 여기 조명, 어머, 향기가 달라.
안녕하세요.
어머, 반가워요.
안녕. <laughs>
너무 예쁘게 하고 있다, 오늘. 안녕. 어머, 귀여워.
안녕.
반가워. 아주 귀여워라. 아니, 향기가, 이 집은 왜 향기부터 좋아요?
아니요.
자, 우리 유명한 우리 선정, 최선정 씨, 최선정 대표입니다.
안녕. 선정.
반갑습니다. 너무 예쁘죠? 예.
예, 저
알았어. 아, 널 너무 반가워하는구나.
흥분했어.
알겠다고, 알겠다고.
이거 백자다, 백자.
아, 맞아요.
와, 그림 너무 예쁘다. 아, 이거 갤러리 같아.
백자.
이게 문 앞에 두면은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 백자가 돈을, 아.
달 항아리라고.
오빠, 달 항아리.
네.
이런 걸 얼마 정도 해요? 비밀이에요? 오케이.
아, 이 백자가 얼마냐고?
오빠, 그려. 오빠, 그려, 그려.
아, 그럴 수 있어.
당장 그릴 수 있지? 항아리 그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너무 예쁘다. 자, 갑시다. 아니, 집 정말 인테리어 잘했다. 너무 예쁘다.
우와. 와. 헉! 음악도 나와.
우와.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감각이 남다르다라고 본다. 아, 정말. 어머, 한강뷰 오랜만에 보네.
우와, 대박.
아, 우리도 한강뷰 살다가 집주인이 들어온다 그러고 나가라 그래가지고 우리 저 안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오랜만에 보는 한강뷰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니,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우리 선정 씨가 뭐라 그러지? 이거 그 나무.
소재들
이 뭐라 그래? 이거 약간 가짜죠?
진짜예요.
아, 진짜?
네.
이거를 그러면은 떼다가 이렇게
진짜예요?
네, 이렇게.
발음 참 단어 선택이 너무 쌍스러워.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서 떼다가, 그 말인 거죠, 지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시장 선택. 아니, 어떻게 선택을 해야 좀 고급지죠?
선정해서, 선정해서.
하는데 선정해서, 선정이가 선정해서 요렇게 조명하고의 어떤 이 배치, 아, 이 감각이 그림을 좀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선정해서, 선정을 선정해서.
예, 이렇게 아름답게 되어
네.
아, 이것도
있고 여기도 너무 예쁘다. 여기는 무슨 바 느낌이네.
곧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정원처럼 만들어봤어요.
아, 와.
만든 거예요?
네.
그러면 고터 가서?
아, 또 제가 잘 <laughs>
<laughs> 또 쌍스러웠어? 아니, 당황하시더라고. 내가 고토할까 움찔하시는데.
이거 가짜예요.
근데 가짜인데 또 진짜 같기도 해. 요런 게, 요런 미끼?
이끼, 이끼.
이끼? 이끼.
미끼. 왜 그러니 너는?
<laughs> 창피해.
왜 그러 너? 왜 그러는 거야 우리?
아니, 좀 그래.
좀 죄송합니다.
요렇게.
<laughs> 아니 오늘 조금 제가 좀 죄송합니다.
우리 남편 처음으로 나 때문에 사과하네. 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런 식탁도 너무 예쁘다. 우리 이상원 씨, <laughs> 이상원 씨. 이제 많이 부끄러워하시네요. 이상원 씨. 아니, 죄송한데 아까부터 얼핏얼핏 계속 숨어 계시는데 어차피 나올 거잖아요.
아니 계속 혼자 계셔가지고.
네네. 아니, 음식 준비 아니라 오늘 맛있는 거 해드리려고.
예. 아, 오늘 셰프예요? 오늘 메인 셰프예요?
네, 그럼요.
오, 상원 씨 요리 잘해요?
네, 저희 집은 딱 그 롤이 정해져 있는 게 남편은 음식을 하고 저는 이런 테이블 세팅 같은 거
응. 응. 어.
아 진짜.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해서
아, 진짜.
우와.
손님들 좀 초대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지인들 초대해서 같이 밥 먹고.
아, 오.
근데 저희 집에서 하는 식사가 꽤 유명해요.
진짜?
이거 뭐라고 부르냐면
네, 진짜 꽤 유명해요.
어.
뚱돌맨 오마카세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어.
우와, 메뉴판도 있어요?
메뉴판에도 이거를 이게 한글로 뚱돌맨이라고 하면 조금 없어 보여가지고 팻맨 오마카세라고.
뭐야, 진짜? 뚱뚱한 사람 말하는 거.
네. 네.
누가 뚱뚱한지 제가 잘 모르겠어서. <laughs> 아,
네.
아, 당연한 걸 뭐.
우리 이상원 씨.
<laughs>
사실 내가 상원이라 그래.
아, 친한 누나예요.
그러니까 예, 친한 누나.
네. <laughs>
그러니까 인제서야 나를 인정하네. 내가 사실 내 얘기 했었어요.
친구.
나랑 봤었거든, 사석에서.
어.
사재석 친구인가?
그랬다면서요.
맞아, 맞아. 그리고 한 10년 못 보다가 보니까 약간 좀 부끄러운
그래.
아.
거야. 그리고 이제는 그러니까 학부모로 또 보는 거고.
맞아. 맞아.
사실 저희 둘째를 좋아해, 엘리.
엘리.
둘째를 좋아해요.
좋아해? 어머, 진짜?
그래서 이렇게 유치원 쉬는 날 엘리베이터에서 갑자기 이러더라고요.
얘기 많이 해요.
아, 엘리는 뭐 하지? 이러면서.
아, 진짜?
진짜? 우리 같이 놀리자,
어, 놀면
그거 좋아해요.
그러면.
엘리 너무 좋아해요.
되겠다.
헉,
남편이가.
나중에 롯데월드 가, 롯데월드.
그랬구나.
롯데월드는 조금 힘들고.
<laughs> 그래.
아, 그래요? 아니, 내가 가면 되잖아.
오빠, 너무 훅 들어가면 선정 씨
아, 그래?
근데 그
당황해.
아니, 아니.
말씀하시면 저희 둘이 가게 돼요.
그렇지. 상원이랑 가야지. 상원이랑 가야지.
네.
아니, 나는 내가 데리고 간다는 얘기였어.
일단은 좀 이제 상원 씨랑도 인사를 좀 나눠야 될 것 같고, 이제 뭐 어쩌지 해서 설명을 드려야 돼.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우리 지금 관심이 분들이 지금 막 눈이 너무 행복하고, 과연 이분들은 누구신지 좀 설명도 필요하고 하니까 일단은 좀 이제 관심이 분들 소개를 드릴게요.
난 지금 깜짝 놀랐어.
저랑 이제 인연이 특별하게 있는데, 이분들 이렇게 보시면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실 텐데, 우선은 우리 인사 먼저 드릴게요. 우리 소방차 아니고요. <laughs> 이상원인데 본인 소개를 좀 직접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상원이고요. 사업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나 닮고 싶다.
상원이. 갑자기? <laughs> 우리 상원이 지금 어떻게 닮아, 오빠?
아, 나는 잘생긴 분 이렇게 딱 보면은 부럽네.
아니, 근데 상원이 같은 경우는 진짜 아빠 얼굴도 있고 엄마 얼굴도 있어. 나는 이제 어렸을 옛날에 만났을 때는 사실 더 말라가지고 그때는 진짜 지금도 잘생겼지만 그때도 진짜 잘생겼어.
네.
저는 그 모습을 못 보고 결혼했어요.
나이 차이가 좀 나요, 저희가.
<laughs> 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미 한참 쪄 있는 다음이었어요.
왜? 아, 진짜?
네, 그러니까 보셨을 때 그 모습은 저는 아마 엑스맨, 연애편지, 막 신토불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방송했잖아.
그때 제가 초등학교 때
잠깐 했어요.
아, 진짜요?
TV에서만 봤고
나이 차가 좀.
11살 저희 차이 나요.
진짜?
네.
근데 그러면 안 좋은 건데
왜요?
오,
애기한테.
저 나이 차이 안 나 보인다는 말 별로 안 좋아해요.
애기네. 근데 나도 사실은 나는 걸 딱 이렇게 액면으로 봐도 우리 선정 씨가
사실 나이 차는 엄청 많이 날 것 같긴 한데, <laughs> 사실 뭐 거의 뭐, 네, 아가님이시죠, 뭐, 네.
많이 나지. 딱 봐도.
어릴 때 딱 1년 해봤는데 나도 약간 그런 집에서 태어났으니까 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했는데 너무 소질이 없는 거예요.
그치.
진짜 소질이 정말 없어요.
아, 부끄러워해.
어머님이 너 연기 너무 못한다. 그만둬라. <laughs>
그래갖고 1년 안에 그만뒀어.
<laughs> 아니, 웬만한 우리 선웅 선생님 진짜 되게 딱 나랑 만나면 우리 손주가 테리잖아. 그래서 나한테도 막 친근하게 해주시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sweet하셔. 근데 되게 솔직하게 대놓고 아들한테 할 정도가 아니다라고.
예능만 잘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 막 아니요.
가수 아니었어?
아니야.
가수 앨범은 안 했어?
배우로 데뷔를 했는데 연기를 너무 못하고 저는 배우 하려고 했던 사람인데 그래서 그만뒀습니다.
아, 배우였어?
그 다음에 이제 와이프랑 잘 만나서 저희는 AWW라는 commerce 플랫폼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CEO라고 보시면 될 거고 저는 COO라고 보시면 될 거고 운영 책임자고, 예.
맞아. 같이.
네.
어머, 대단하다.
엄청 잘 되시는 것 같던데.
진짜. 아니, 일단 우리 선정 씨를 좀 소개를 해야 되는 게 우리 학교에서 봐도 정말 눈에 너무 쏙 들어 너무 예쁘고 참한 느낌이 있잖아.
엄청 큰 회사잖아요.
그 미스 춘향 출신이라고.
아, 너 그거 너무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아니, 검색했는데 광주에 약간 유진이라고 소문났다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남. 또 배우를 좀 했었지, 와이프도.
잠깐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어머님이
저희 어머니가 이제 너 하지 마 하고 그냥.
아, 진짜?
<laughs> 예.
그랬구나.
이게 어머님이 이제 배우로 40년 넘게 계셨다
힘든 길이니까.
하셨으니까.
보니까 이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아셔서 촬영 간다고 막 새벽에 막 5시, 4시 막 이렇게 나가고 이러니까 근데 제가 또 몸이 그때 엄청 안 좋았어요.
그치. 계속 대기하고.
거의 맨날 쓰러지고 이제 어머님이 걱정이 많이 되셔가지고 너 일 그만하고 그냥 집에서 엄마랑 좀 편하게 있자 하셨고.
헉, 어머니 너무 좋으시다.
맞아요.
든든했겠다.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는 어머니랑 같이 살았었거든요, 저희가.
아, 셋이?
네, 셋이 같이 살았었거든요.
오, 헉, 대단하다. 근데 오, 진짜 선정도 대단하다. 근데 진짜 선우은숙 선배님의 며느리, 이게 타이틀이 굉장히 본인한테도 어떻게 보면 감사하지만 또 무게감이 있을 것 같아.
어렵죠. 제가 어릴 때 이 정도로 집에만 있진 않았는데 제가 사실 밖에 나가면 술도 거의 안 마셔요. 그것도 어디 나가서 제가 술을 마시면 온전하지 못한 <laughs> 정신이니 실수를 할까 봐 그게 사실 저한테 약간 강박처럼 오고 어떨 때는 좀 무겁고.
조심하느라고. 진짜 그렇게 참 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참 배려나 이런 생각들이. 우리 상원이, 난 상원이 궁금해. 너무 대스타 부모님하고 내가 아들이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
저도 저 태어나면서부터 제 얼굴이 일간 스포츠였나? 스포츠가?
일면이지.
그거 일면에 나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저가 어떤 사람인지 알면서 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눈치가 너무 보여. 내 행동들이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누가 되지 않을까.
누가 될까 봐. 압박감이 좀 심했구나. 막 잘해내야 되고 혹시 욕먹으면 안 되고. 근데 둘이 어떻게 만난 거야?
제 후배 여자친구의 친구였어요.
제가 밥을 먹으러 갔다가 우연히 마주친 건데 갑자기 식사 같이 해도 되냐는 거예요.
만나서. 아, 왜냐 후배를 오랜만에 봤다는 핑계가 있으니까.
아, 후배.
응, 밥 사주겠다
자연스럽게.
근데 제 바로 앞에 앉아 있었어요.
뭐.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잠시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랬더니 제가 좀 맛있게 해드려도 될까요? 하더니 밥에다가 참치 올리고 뭐 올리고 막 이렇게 해서 숟가락을 또 저한테 이렇게 먹여주면 부담스럽잖아요. 접시에다가 올려주는 거서 아 먹고 맛있다 하고 있는데 이야기하다가 보면은 숟가락에 또 밥이 채워져 있어.
오, 상원아!
오, 대박.
대박! 어머, 너무 러블리하다!
아, 대박. <laughs>
이거를 한 그릇을 다 먹는 동안 이걸 다 해주는 거예요.
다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날 제가 좀 어이가 없었던 게 저 밥 먹으면서 눈치가 있잖아요.
어머, 세상에.
그래서 어머 이거 그린라이트다 했는데 휴대폰 번호를 안 물어보는 거예요.
나 좋아하나 생각하지. 야, 선수네.
아, 안 물어봤어요?
네.
네,
오.
그리고 이거 뭐지 이러지.
안 물어보는 거예요. 뭐지? 하고 나갔어요. 친구들 만나고 뭐 하고 그리고 집에 들어갔는데 모르는 번호로 카톡이 와 있었고
아, 진짜? 근데 번호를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
물어봤어요.
물어봤어?
네, 네, 네.
저한테는 안 물어보고.
다른 사람 통해서.
후배한테.
근데 저는 사실 처음 봤을 때 뭐 누구 아들인지 뭐 누군지
정보는 없었고.
몰랐어?
정보가 하나도 없었고, 그리고 제가 TV에서 봤을 때는 저 초등학교 막 저학년
그치, 애기 때니까. 그럼 엑스맨 때랑 그때 만약에 동일 인물이라는 생각은 안 했구나.
전혀 못했죠.
<laughs> 그리고 많이 좀 몽타주가 많이 변해가지고.
네. 네, 누나도 형님 만나고 잘 됐듯이 저희도 결혼하고 되게 훨씬 더 잘 됐어요.
맞아. 맞아.
서로가. 네.
맞아. 나도 그 생각을 했어. 아니, 근데 같이 부부가 사업을 하다 보면 부부가 뭘 같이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좀 싸우지 않아요, 둘이? 그래도?
계속 싸우죠.
네.
<laughs>
그치? 그래.
근데 안 싸울 수가 없어요.
인간적이다. 그래, 인간적이다.
왜냐면은 서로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니까 제품의 결이나 홍보 방향이나 이런 거를 제 말 듣는 순간에 우리는 너무 올드해지고, 그거 저도 인정해요.
그치.
네.
젊은 사람 감각 가긴 가야 돼요.
다 달라요. 반대로 또 이제 회사로 가는 방향은 또 제가 맞으니까 싸우다가도 나중에는 또 그쪽으로 가게 되고 하더라고요.
경험이 있으니까.
네, 각자 롤이
조율을.
알아서.
명확하고 이걸 서로 터치하지 않으니까
대표님 하시고 운영하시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래도 위 사람이네.
그건 아니고 그냥 공동
공동대표에.
공동이야.
지분도 똑같고.
공동으로. 아, 지분 중요하지.
네.
<laughs> 지분은. 근데 오늘 기름 냄새가 스물스물 나는데 오늘 그럼 뭘 하려고 했어요?
저희가 아까 얘기했듯이 손님을 초대해서 맛있는 거를 대접을 잘해요. 이게 되게 다들 오고 싶어하는 그런 건데
좋아해요. 자주?
그래?
off the record로 뭐 다음 주에 정용준 회장님도 오시고 회장님들 진짜 다들 오고 싶어 하세요.
아, 진짜로 여기에? 여기에? 그러면 어떻게 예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예약이 안 돼요.
아, 그러면 문자로 알려줘야지.
돈을 받지 않으면 거의
상업적인 게 아니니까 제 지인들만. 식사 재료만 와인 같은 거 빼고 한 100만 원 가까이 해서 재료 원가만.
아, 어떡해. 어떻게. 그 원가 100만 원이면 오빠 이거 판다고 치면
이렇게,
구조가 안 나와요.
팔지 마. 자꾸 팔지 마.
350만 원이고 우리 오늘 700만 원짜리 먹고 가요, 여러분. 네, 700만 원짜리 먹고 가니까 알고 계세요. 아니, 이상원 씨, 우리 뭐 좀 비싼 소리 같아요. 여기 딱 봤을 때 돈삐룡이에요?
이거는 샴페인이고 오늘 준비한 와인은 누나가 빠른이긴 하지만 79년생이잖아요.
네네. 그래, 빠른이긴 하지만 양띠.
누나 생일빈
어머나, 어떡해, 감동이야, 진짜.
79년 샤또 네,
와, 대박.
어머나, 여러분, 나 어떡해요. 나 이상원이가 이렇게 또 진짜 소방차 노래 틀어.
79년이면 진짜 오래된 술이다.
어머, 나 너무 감동이다. 웬일이야. 세상에 이런 섬세함.
진짜 근데 인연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태리도 똑같고 조동이잖아, 또 조동.
그렇지. 이제 태리가 이름이 이제 같아요. 이제 뭐 상원이랑 이제 인연 그렇게 돼서 그 다음에 둘째를 딱 낳으러 그 산후조리원에 갔는데 옆방에.
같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또 제가 그 조리원 동기가 없는 산후조리원을 찾았었거든요.
맞아. 나도 약간 낯가려서.
아, 왜요, 왜? 왜?
왜냐면 저 낯가리는 것보다 살이 너무 많이 쪄 있으니까 제가 거울도 보고
아, <laughs> 보여주고 싶지 않았구나.
몇 킬로 쪘어 그때?
싶지가 않은. 저 둘 다 25씩 쪘었죠. 20.
아, 나도 한 20킬로 찐 것 같은데? 그때 한 19킬로?
근데 이게 애기들은 또 2.7kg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치.
아,
그러니까 저만 찐 거예요.
<laughs> 맞아.
그러네.
그 내 입맛만 돈 거야. 뭐 애들 먹인 거 아니야. 오해를 좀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아니고 근데 우연히 애기 유치원.
너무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애기 유치원 단톡방에 저 기다리고 계신데.
들어오세요. 나 설정 너무 웃겨.
<laughs>
아, 이 설정 너무 웃겨.
오.
오, 대박.
첫 번째 요리는 김부각인데 이게 진짜 하나하나 실린더에 말아서 튀긴 건데 단새우 하나 그리고 성게알 하나 이렇게 하나씩 드시면 돼요.
오.
맛있게 드세요.
아, 고맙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진짜 딱딱하다.
어떡해.
음, 음, 음.
야, 이걸 했다고? 이거를 근데 배운 거야? 아니,
아니 그냥 먹으면 대충 이게 떠올라요.
먹으면 나와요, 그게?
그냥 뭐뭐 이렇게 해가지고.
설계도가 나오나 보다.
상원아, 넌 재능이 있다.
나 여기서 살면 안 되나?
아니, 이거 물어보고 해야지. 자기 혼자 산다고 어디 뭐 있을 때가 있나 모르는데.
그렇지. 난 순간, 여기 혹시 어디?
저희가 선정이는 우리가 F&B를 하진 않지만 맛잘알로 좀 유명하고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근데 요리를 심지어 잘하는 남편을 만났어.
그러니까.
보긴 해.
저는 조정석인 줄 알고 사람들이.
맞다!
오빠 욕먹어 그런 말 하지 마.
야, 있어. 조정석. 아니야, 욕 안 먹어. 조정석 있어.
아, 그래.
조정석 씨 있어. 조정석 씨 있어요. 예, 미안합니다. 아, 우리끼리 얘기해요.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여러분.
지정석, 지정석.
지정석, <laughs> 지정석이래.
근데 저도 1년인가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사인이라도 해달라는 사람이 있고 해서 내 이름 쓰면 되게 실망해 갑자기.
그래. 조정석인 줄 알고.
조정석인 줄 알고 막 잘해줬는데.
근데 상원이가 약간 이런 재밌는 게 또 있어.
재밌다.
약간 진지하긴 한데 나는 약간 요즘 시대에 차라리 상원이가 나왔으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B급 코드가 있어. 상원아 B급, 그치? 이거 봐, 이런 거. 자기 우리 얘기하는 중요하잖아. 찍으래. 나 이런 코드 너무 좋아해. 상원이 이런 코드. 병맛 있잖아. 막 너무 좋아. 나 진짜 상원이 이런 모습.
와, 또 뭐가 왔어?
근데,
이거는 가급적 빠르게 드셔야 돼요. 왜냐면 안에가 모짜렐라 치즈예요. 그래서
아,
오,
지금 한 입에
<gasps> 대박.
대박.
드시면 되고 모짜렐라 치즈를 쿠시하게로 튀겨서 꼬치 한 입에.
한 입에?
대박. 안에 따뜻한 치즈가 있어요.
그리고 술 한 잔 드시면 제가 원하는 조합이 됩니다. 짠.
나 행복해. 대박. 그럼 평상시에도 이렇게 먹어요? 그럼 평상시에는 뭘 먹어요, 주로?
막 반찬통 그대로 뺏어 먹고.
<laughs> 그래.
<laughs>
그러니까 먹고 사는 건 똑같네요.
똑같아요.
아, 이러니까 조금 좀 친근감이 가네.
<laughs>
이렇게만 먹다 보면 나 좀 부담스러워요. 예. 나 얼굴 많이 빨개요?
좀 많이.
저는 술 취하면 너무 싫더라고요. <laughs> 근데 매일 거의 저희 남편이 통금이 있어요.
아, 상원이? 어때? 술 취하면 어때? 통금 있어, 몇 시야?
통금이에요?
12시. 자, 제가 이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오!
12시가 통금이에요? 그러면은 12시에까지 집에 들어와야 하는가? 아니면은 12시에 출발해야 하는가?
아니지. 11시 59분까지 들어와야지.
그쵸?
그럼.
근데 우리 그걸 안 정했었어요.
아니지, 통금.
아, 듣고 있었어?
안 갔었어.
안 듣고 있는 줄 알았지?
안 정했기 때문에.
다시. 통금이라고 했으면 그거잖아요. 맞잖아요.
그치.
그런데 이제 12시가 되면 기가 막히게 카톡이 와요.
뭐라고?
나 출발. <laughs> 이렇게. 이제 와요. 근데 압구정에서 저희 집까지 사실은 10분이면 와요.
애매하네. 10분이면 와.
밤에. 그리고 12시 넘으면 차 여기가 텅텅 비어 있어요.
맞아.
저는 여기서 보이거든요.
10분이면 와.
그러면 네,
아, 출발하는 게 보여요?
당연하지.
여기서 핸드폰을 확대하면요, 저희 차 지나가는 것까지 다 보여요.
<laughs>
근데
<laughs> 집요해. 나 너무 좋아. <laughs> 집요한 거 좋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걸 보고 있거든요.
보고 있는데 12시 10분 지나도 안 와?
근데 12시에 출발했는데 50분 정도 걸리는 거예요. 50분에서 1시간.
그러고 출발하고 한두 잔을 더 마시는 거야.
그러니까
그 와중에 또 우리 상화 씨가 준비를 해왔네요.
이거는 대하를 튀겨서 이제 샌드위치를 만든 거고 애비같이 산도예요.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맞아. 좀 해줘.
아, 정말.
내가 안 줬어 너는? 야, 안 줬네.
아, 우리.
왜요?
아, 뭐야. 아, 뭐.
아.
아, 유머 났어, 유머 났어.
<laughs> 아, 농담, 아, 농담.
나도 깜짝 놀랐어.
아, 빨라 빨라 워낙 빨라서.
오케이.
아, 내 걸 드려야 되나 순간 생각했.
아니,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 여러분, 사실 우리 선정 씨가 다양한 사업도 하지만 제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게 우리 선정이는 기부를 엄청 많이 했더라고. 그래서 내가 와, 이 마인드가 굉장히, 나는 사실 기부한 사람은 다 리스펙해.
맞아, 맞아.
쉬운 거 아닌데 기부 금액이 누적 금액이 거의 몇 억 되지.
작년만 채워줬어.
그니까. 아니, 어떻게 그렇게 이번에도 1억 얼마 전에 얼마 5천만 원에서 와서 1억에서 묻혔어 지금 또.
우리 앞에도 했잖아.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용돈을 받으면 늘 용돈의 몇 퍼센트는 일정, 네, 그거를 그 기부를 늘 했었어요.
기부를 했어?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저한테 약간 사명처럼 와서 적재적소에 잘 쓰여질 수 있게 항상 그걸 기도를 많이 하죠.
맞아.
아, 저기서 또 저런다. 아, 그만해. <laughs> 아, 그만해.
퍼포먼스, come on. 근데 왜 굳이 여기서 와? 여기서 하면 안 돼? 왜 여기서, 여기서.
카메라 여기 있잖아. 카메라 여기 있잖아.
아, 꼭 여기서 왜?
오, 대박!
이게 직접 여기서 말아드릴 건데 저희 집의 시그니처이자 세상에서 제일 비싼 김밥이에요.
뭐라는 거야? 우니가 다 들어가는 거야, 이게?
우니를 다 넣을 거예요.
대박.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금액이 어마어마하겠다. 이렇게 우니가 들어가면 이게,
그러니까 전문점에서 스시집에서 우니를 사더라도 비쌀 때 뭐 3, 40만 원 하니까 한 판에 그걸 팔려고 한다면은 엄청나죠.
맞아. 아깝다.
잘라보겠습니다.
우와.
혹시 성게알 못 드시는 분 없으시면 정말 맛있어요.
못 먹어도 먹지.
참치 2점 드렸고요. 아까 많은 우니마키랑 이거는 그 참치 대뱃살이랑 등살이랑 섞어서 파랑 무쳤어요.
이야!
그것도 맛있어요.
자, 갑니다.
난 우니 먹었거든? 와.
이렇게 드시는 게 성게알을 제일 많이 섭취하면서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
집에서 먹는 요리가 아니라 진짜 어디 파인 다이닝이야. 대박이지?
아, 뭐야.
아, 근데 상상 이상이다. 정말 음식도 너무 맛있고 그리고 너무 환대해주고 그리고 사실 오픈 굳이 안 해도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또 우리 채널 통해서 오픈도 해주고 상원이 또 이런 사채업 매력에 또 내가 또 빠질 수 있게 <laughs> 계속 가끔씩 보여줘. 나 진짜 너무 요즘에 좀 신선해. 이런 캐릭터가 요즘 없어요.
이런 캐릭터가 1999년 이후로 사라져서 그래.
사라졌어. <laughs> 명맥이 끊어졌다가 다시 왔다.
<laughs> 그때 이후로 사라졌어.
왔다, 왔다, 애기 왔다.
귀요미들 왔다. 하랑이.
안녕, 엘리 엄마.
나 엘리 엄마야.
<laughs>
너 엘리 알지? 나 엘리 엄마야. 현이야, 엘리 좋아해?
안녕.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머, 태리, 어머, 공주님, 태리 공주님.
테리도 왔다, 태리 누나.
태리 안녕. 누나를 왜 이렇게 사랑해? 누나를 왜 이렇게 사랑해? 너 문엘리랑 문태리랑 누구랑 더 친해? 문태리랑 친해? 그랬구나. 현이야, 너 문태리랑 친해? 문엘리랑 친해?
문엘리.
문엘리가 확실해. 한길 노선 정확해. 자, 우리 디저트가 어머, 어머, 와!
와.
이렇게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이야?
와.
뿌리고.
와.
후추를.
이야! 현이야, 맛있겠지?
이야.
괜찮아, 괜찮아.
야, 이형 네가 먹으면 어떡해.
괜찮아, 현이 먹어.
<laughs> 쟤 캐비어 먹는 거 봐.
아니요. 캐비어 먹는 아기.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오늘 관심 여러분들 정말 초와 정성을 들인 우리 맛있는 우리 뭐야? <laughs>
연출. <laughs>
갑자기?
맛있지?
진짜 맛있다.
너 이거 장난 아니야.
오늘 오랜만에 또 유튜브 돌렸는데 어땠어요?
아, 유튜브 사실 처음인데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선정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열심히 애들 잘 키우고 사업 잘하겠습니다.
아니.
화이팅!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응원합니다. 우리 선정 씨도 어땠는지 오늘.
아, 오늘 너무 이렇게 같이 좋은 자리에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는 소맥으로. <laughs> 네.
진짜로 우리 집으로 한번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엔 편하게 좀.
자, 우리 밉지않은관종언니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고고 띵!
좋아요. 고고 띵. 우리 현이 띵.
현이 띵!
<laughs>
이거는 애들 기침하려고 하거나 지금 딱 스키장 갈 때 최고거든요.
맞아, 기침하면.
이거 효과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이거는 애사비 식전에 마시면 혈당 조절하는 데 도움이 돼서 식사할 때 이거는 방금 드셨던 글루타치온 힘들 때
배 맞아. 배도라지. 우리 남편 먹어야겠다. 힘들 때. 아니, 이거 먹고 좀 살아났어.
맞아요.
그지?
진짜
네.
살아났어.
진짜 도움이 돼요. 올리브오일, 이거는 샤워
아까 이거 뿌려준 거지, 상원이가. 오케이.
올리브오일 저희 거 진짜 좋아요. 이것도.
오케이, 좋았어. 너무 고마워.